여러분, 파동 매매를 할 때 기가 막히게 잘 맞는 규칙이 있습니다. 이 규칙을 모르고 스윙 매매를 한다면 수익을 놓치는 아까운 실수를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늘 소개할 파동 공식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차트를 보다 보면 큰 상승 이후 조정 기간을 거치는 과정에서 이런 패턴의 주가 흐름을 자주 목격할 수 있습니다. 이후의 파동은 헤드앤숄더 형태로 주가는 잠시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라서 저희는 이렇게 흘러간 종목은 상승의 힘이 끝났다고 생각하고 종목을 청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헤드앤숄더는 6개의 파동으로 구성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두 번째 파동에서 세 번째 파동으로 반등하는 지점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 여섯 번째 파동의 저점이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한 첫 번째 조정 구간까지 하락하지 않고 반등이 보여진다면 이 주가는 하락이 끝나지 않고 오히려 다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예시 종목 HLB제약입니다. 파동 6이 두 번째 파동의 저점보다 높은 곳에 있네요. 이후 상승. 레이크머티리얼즈도 마찬가지입니다. 파동 6 세 번째 저점이 전 저점보다 내려왔지만 두 번째 파동보다 높은 위치에서 반등 성공.